안녕하세요. 내일을 만들어가는 환경전문가 에코비트입니다. 여러분, 아카데미 오관왕에 빛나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영화 라이언 일병구하기 기억하시나요? 이 차 세계대전 참전용사가 영화를 본 후 그때와 다른 건 냄새뿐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만큼 섬세한 고증으로 유명했었는데요. 이 영화는 실제로 이 차 대전 당시 미 육군 제백일 공수사단에서 복무한 병장 프레더릭 닐랜드 형제의 일에서 영감을 받은 영화로 비슷한 시기에 태평양 전선에 배치된 사형제 중 프레더릭을 제외하고는 모든 형제가 죽거나 실종되어 하나 남은 프레더릭이 본국으로 귀국 조치된 사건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은 전쟁의 참상을 현실적으로 그려낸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 속 숨겨진 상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환경전문가 에코비트가 알려줄게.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 속 수중 총격전 편입니다. 노르망디 해안, 많은 장병들을 태운 상륙선들이 파도를 헤치며 해안을 향해 나아갑니다. 다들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데요. 해안에 가까워지자 적들의 총알이 날아들기 시작하고 장병들은 물속으로 몸을 피해보지만 빗발치는 총탄에 쓰러지며 그들의 붉은 피가 바닷속에 번집니다. 참혹한 전쟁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총격전. 많은 영화에서 등장인물들이 물속으로 몸을 피하는데요. 과연 물속으로 숨으면 총알을 피할 수 있을까요? 환경전문가 에코비트가 알려드립니다. 총격전 중 물속 깊숙이 몸을 숨기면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물의 깊이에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물의 항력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항력이란 저항력과 비슷한 말로 물체가 공기나 물 등 유체 안에서 움직일 때 움직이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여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입니다. 물속에서 움직이는 것이 지상에서 움직이는 것보다 힘이 드는 것도 이 항력이 작용해서인데요. 항력은 유체의 밀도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지상에서 총을 쐈을 때, 물속에서 총을 쐈을 때 큰 차이가 나는 이유도 밀도의 차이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보통 바닷물의 밀도는 천이십오 킬로미터 퍼 세제곱미터로 공기의 밀도인 일 점 이구 킬로그램 퍼 세제곱미터에 비해 약 팔백 배가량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총알이 공기 중에 있을 때보다 물속에서 더 많은 항력을 받는 이유가 됩니다. 실제로 총알을 대기 중에 발사하면 일 초에 약 구백에서 천 미터의 속도로 목표물을 향해 날아가지만 물속에서는 항력 때문에 총알의 속도가 급속하게 떨어지게 되어 얼마 못 가서 멈춰버립니다. 유튜브 슬로우모 가이즈라는 과학적 호기심을 탐구하는 채널에서는 수중 총격 실험을 직접 해보기도 했는데요. 다양한 총으로 실험을 진행한 결과 총의 성능에 따라 구십 센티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상 깊이의 사람이 있을 경우 안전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특히 발사된 총탄이 수면에 닿으면 운동에너지의 대부분을 상실하게 되어 물 바깥에서 총을 발사한 경우 물속에 있는 사람에게 치명상을 입히기 매우 힘듭니다.
각도가 좋지 않으면 발사된 총알이 물수제비처럼 튕겨나가거나 깨지기도 하는데요. 소총이나 권총 등은 물 밖에서 쐈을 경우 일 미터도 도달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유디티 등 수중전을 많이 하게 되는 특수부대에서는 수중 전용 화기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그중 총 형태의 화기들도 있지만 지상에서 발사된 총만큼의 위력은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런 화기들의 총탄들도 물의 저항력을 최소화하기 위해 디자인되어 탄자를 가늘고 길게 만드는 등 일반 총들과는 다르다고 하니 물의 항력이 얼마나 센지 가늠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영화 속처럼 여러분이 총격전 한가운데 놓이게 된다면 물속으로 깊숙이 피하는 것이 생존에 유리합니다. 물의 항력으로 총탄의 위력이 현저하게 반감되기 때문이죠. 어떠셨나요? 에코비트가 알려주는 영화 속 상식. 전쟁은 인류 역사의 과오이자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킨 반복되지 말아야 할 재앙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켜주는 많은 군인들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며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